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잠언 11장 4절, 22장 14절. 하나님 자신이 진노의 하나님이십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는 사도 바울의 말은 분노에도 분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즉, 분노 자체는 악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 경우는 분노가 순식간에 악해집니다. 분노란 사랑하는 대상을 보호하고자 방출되는 에너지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욕되게 하는 악, 그분이 사랑하시는 대상을 해치는 악에 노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엉뚱한 것을 과도히 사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간의 분노는 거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과 평판을 아끼는 거야 잘못이 아니지만 이를 과도히 사랑하면 분노가 도를 벗어납니다. 이런 분노는 사실상 자존심 지키기에 불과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과도히 노함은 주로 남들 앞에서 자녀 때문에 창피를 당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고장나서 뒤죽박죽이다 보니 분노도 본래는 선한 것인데 악하게 쓰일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분의 분노는 자신을 향한 사랑이 아니라 늘 우리를 향한 사랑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주님, 남에게 가해지는 악을 보고도 분노하지 않는 것은 죄입니다. 그런데 제게는 그런 분노가 없습니다. 대신 제 뜻이 가로막힐 때는 크게 분노합니다. 죄에 노하고 죄인에게 노하지 않도록, 문제에 노하고 사람에게 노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